낭독자 정경희입니다. 점 하나의 차이. Impossible. 불가능이라는 단어에 점 하나만 찍으면 I'm possible. 나는 할 수 있다가 된다. 점 하나만 옮기면 독도 덕이 되고 점 하나만 빼버리면 남도 님이 된다. 받침 하나만 바꾸면 돌도 돈이 되고 적도 정이 된다. 자사를 뒤집으면 살자가 되고 부정하는 말 no, 엔오를 거꾸로 쓰면 앞으로 나아가는 뜻을 가진 on, 오엔이 된다. 점 하나만 옮기면 완전히 다른 뜻이 되고 받침 하나만 달라져도 백팔십 도 다른 의미가 되어버리는 언어들이 말해준다. 문제와 해결 사이에는 아주 작은 차이가 있을 뿐이라고. 그리고 부정과 긍정 사이에도 아주 작은 점, 하나의 차이만 있을 뿐이라고.